할렐루야. 사랑하는 유초등부 친구들 환영하고 반갑습니다. 10월 둘째 주 이 거룩한 예배 우리 또 영상으로 우리 참여하게 되신 우리 친구들 환영하고 반갑습니다. 늘 건강하고요. 올해가 이렇게 지나가고 있지만 우리가 해야 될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서 오늘도 거룩한 주일에는 하나님께 영광과 찬양을 올려드리고 또 말씀으로 변화받고 우리가 해야 될 일을 잘 감당하는 우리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항상 건강하고요. 자, 오늘 말씀 볼게요. 자, 사도행전 17장 24절에서 31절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우주와 그 가운데 있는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께서는 천지의 주재이시니 손으로 지은 전에 계시지 아니하시고 또 무엇이 부족한 것처럼 사람의 손으로 섬김을 받으시는 것이 아니니 이는 만민에게 생명과 호흡과 만물을 친히 주시는 이시니라. 인류의 모든 족속을 한 혈통으로 만드사 온 땅에 살게 하시고 그들의 연대를 정하시며 거주의 경계를 한정하셨으니 이는 사람으로 혹 하나님을 더듬어 찾아 발견하려 하려 함이시로되 그는 우리 각 사람에게서 멀리 계시지 아니하도다. 우리가 그를 힘입어 살며 기동하며 존재하느니라. 너희 시인 중 어떤 사람들의 말과 같이 우리가 그의 소생이라 하니 이와 같이 하나님의 소생이 되었은즉 하나님을 금이나 은이나 돌에다 사람의 기술과 고안으로 새긴 것들과 같이 여길 것이 아니니라. 알지 못하던 시대에는 하나님이 간과하셨거니와 이제는 어디든지 사람에게 다 명하사 회개하라 하셨으니 이는 정하신 사람으로 하여금 천하를 공의로 심판할 날을 작정하시고 이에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것으로 모든 사람에게 믿을 만한 증거를 주셨음이니라 하니라. 아멘. 오늘 제목 뭐예요? 지난주와 이제 연결해서 사람은 하나님을 믿어야 돼요. 예. 하나님이 역사의 주권자 되셔요. 코로나 바이러스가 여전히 우리의 삶을 위협하고 힘들게 하고 확산하고 있지만 실망하지 말고 끝까지 믿음으로 함께 기도해요. 지난주 말씀 뭐였냐면 바울은 베레아에서 320km 떨어진 아덴이라는 곳에 그리스의 이제 수도죠. 아가야 지방의 또 수도이고, 자, 아덴이라는 곳에 이렇게 와 있었어요. 근데 베레아에서 베레아 이제 실라와 디모데가 있었는데 거기서 이제 합류를 서로 만나기를 기다리고 있는 상황에서 새로운 사건이 시작했죠. 예, 그리스의 수도인 자, 아덴은 아테네라 부르는 것이고 도시명은 이 전쟁의 여신 아테네를 기념하기 위해 붙여진 이름이에요.
자, 고대로부터 지금까지 그리스 수도이고요. 자, 굉장한 도시, 모든 지혜의 본고장이라 불릴 정도로 대단한 도시였는데 문제는 뭐였어요? 이 지혜가 많은 곳에 무려 300개의 사람 동물의 우상과 3만여 개의 신상이 있었던 거예요. 사람이 여러분 지혜롭다면 더 고상해져야 되잖아요. 그런데 그들의 신화에서 나오는 인간보다 더 비열하고 조잡스러운 신들의 모습처럼 본성에만 충실한 사람이 되는 거예요. 머리는 똑똑한데 영적으로는 심히 피폐해져 가고 있었어요. 이러니 하나님의 사람, 말씀의 사람 이 바울이 아덴에서 실라와 디모데를 기다리다가 그 성의 우상이 가득한 것을 보고 마음에 격분하게 됩니다. 성령이, 그 속에 계신 성령이 우상을 미워하시는 하나님의 의가, 그 의로운 분노가 타오르게 된 상황이게 된 거죠. 그래서 회당으로 갔고 역시 그리고 장터 아크로폴리스라고 하는 사람이 많은 곳에 가서 복음을 전하니까 누구를 만나게 되죠? 에피쿠로스와 스토아 학파 철학자들을 만나게 되는데 쉽게 말하면 뭐였어요? 에피쿠로스는 오늘 즐겁게 살자. 오늘만 즐겁게 살자. 오늘 막 불나방처럼 살아도 재밌게 살자. 스토아는요, 이성으로 지혜로 이 세상을 유토피아 아주 좋은 곳을 만들 수 있다라는, 오늘도요, 오늘날도 이 두 개의 큰 결국 물줄기예요. 잘 보시면 어떤 사람은 어떻게 해요? <clears throat> 오늘 즐겁게 살자. 어떤 사람은요, 이성으로 좋은 세상 만들 수 있다. 이 사람들이 막 바울의 말을 막 듣기 위해서 막 부추기고 막 그랬어요. 그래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 말장이가 무엇을 하고자 하느냐 하면서 어떻게 해요? 아덴이라는 곳이 유명하니까 아덴에 이방신을 섬기는 사람 많은데 바울도 한 명이구나. 그런데 어떤 신이 인간을 사랑해가지고 그 아들을 보냈고 인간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서 부활했다는 얘기는 흥미로운 거예요. 그래서 어디로 데려와요? 이 아레오바고 언덕이라는 곳, 그렇죠? 지금 그리스에 있습니다. 아덴에. 그래서 아레오파코스라는 이 언덕 공개 법원에 데려가서 야, 너 한번 얘기 한번 해봐. 너 얘기 되게 신나는 얘기니까 해봐. 왜냐하면 이 사람들은 가장 새로운 것을 말하고 듣는 것 외에는 시간을 쓰지 않았거든요. 그러니까 뭐 재밌는 얘기 한번 해봐 했어요. 그래서 이제 바울이 <laughs> 얘기하다 어떤 신이요? 지난주에 이제 우리 은혜가 맞췄는데 어떤 신이요? 알지 못하는 신. 응? 승우가 맞췄죠? 알지 못하는 신에게 가서 어떻게 해요? 너희가 그것을 섬기는 것도 같다. 그래서 이제는 내가 하나님 말씀을 잘 전달할게 이제 하면서 가르쳐주는 게 바로 오늘 얘기였어요.
오늘 이제 말씀으로 넘어갈 겁니다. 근데 지난주 말씀 하나만 더 복습하면 이 사람들은 아덴 사람들 똑똑하면서 왜 그랬어요? 죄 때문에, 그렇죠? 죄 때문에 죽음, 육체적 영원한 영적인 죽음도 하지만 이 마음과 생각이 파괴됐기 때문에 그쪽으로 가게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믿어야 생명의 구원을 얻고 영원한 생명을 얻고 죄로 망가진 이 타락한 마음이 새 마음이 되고 생각이 죄로 더러워진 고장난 생각이 바르게 된다라고 말씀드렸고 이제 오늘 말씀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너희가 알지 못하는 신까지 섬기는데 내가 오늘 바울을 내가 17장 23절 중후반절 읽어봅니다. 시작. 그런즉 너희가 알지 못하고 위하는 그것을 내가 너희에게 알게 해주겠다면서 어디요? 아레오바고 언덕에서 이 사람들이 이렇게 있는 모양이에요. 저 언덕 위로 올라가서 설교를 열심히 하는 거예요. 자, 사도행전을 시작할 때 목사님이 이런 얘기했어요. 사도행전은 두 가지 특징이 있다. 첫 번째, 지리적인 특징이 있어요. 그러니까 오직 성령의 역사로 어느 지역에 어디가 복음이 어떻게 증거되고 교회가 세워지는지에 이 사도행전을 쓴 누가가 관심이 많아요. 그리고 어떻게 해요? 설교적인 특징이 있어요. 사도행전은요, 설교자의 행전이라고도 불러요. 그래서 베드로, 스데반, 예루살렘 공회장 야고보, 바울, 이 설교자들이 많아요. 그래서 오늘도 바울이 이제 설교하잖아요. 아레오바고에서 바울이요, 사도행전에서 총 9편을 설교하는데 8편이 이 디아스포라 회당에서, 그러니까 흩어진 유대인들이 있는 회당에서 설교하고, 오늘은 이제 복음을 전혀 모르는 사람, 회당에는 적어도 유대인이 있잖아요. 하나님을 아는 사람이 있는데 오늘 설교는요, 이방인, 완전 이방인들, 그렇죠? 아덴 사람들, 철학과 막 미신과 그리스 신화 좋아하는 사람들. 그런데 이 설교의 특징이 있어요. 아덴 사람들이 똑똑하잖아요. 철학을 좋아하고 논리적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어떻게 하냐면 바울이 야, 덮어, 다 덮어, 아무 생각하지 마, 그냥 믿어. 그게 아니라 어떻게 해요? 매우 철학적이고 논리적으로 그들 수준에 맞게 설교하는 게 아레오바고 설교입니다. 자, 아레오바고 첫 번째 설교 내용 오늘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우리 하나님은 누가 되신다? 창조주 하나님 되신다. 그러니까 사람이 하나님 믿어야 된다는 거예요. 자, 원래 아덴 사람 옆에 그림 보세요. 네 가지가 있어요. 지금 흙, 불, 물, 공기 이런 것들이요. 각종 원소들이 아덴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했냐면 이런 흙이나 물이나 불이나 공기가 저 빨간 글씨가 뭐예요? 어떻게 해요? 어쩌다 보니 우연히 결합되고 막 생성이 되면 어떻게 해요? 그것이 만들어지고 신들이 만들어졌다고 생각해요. 이것이 오늘날 뭐예요? 진화론이에요. 진화론. 우리가 믿지 않는 거죠. 진화론. 우연히 어쩌다 보니. 근데 바울은 얘기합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께서는 사도행전 17장 24절 읽어봅니다. 시작. 우주와 그 가운데 있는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께서는 천지의 주 되시니 손으로 지은 전에 계시지 아니하시고. 우리는 뭐라고요? 세상은 뭐예요? 주로 진화론을 믿습니다. 진화론. 어쩌다 보니 우연히 만들어졌다는 것이고, 우리는요 창조론이에요. 하나님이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셨다. 그러니까 창조주이시니까 어떻게 해요? 하나님은요 부모님이 안 계신 거예요. 그러니까 응? 조상이 없는 거예요. 왜요? 스스로 처음부터 계시고 스스로 끝까지 계시니까. 영원전에 계셨으니까 스스로 계신 하나님. 그리고 창조주시니까 어떻게 해요? 그 존재와 섭리가요, 하나님의 뜻이 이 우주 어디에나 다 계시는 거예요. 다 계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얘기하시, 바울이 얘기하는 거예요. 한마디로 너희가 섬기는 신들 있잖아요. 그리스 신들은 신전에 주로 갇혀 있는데 하나님은 그런 신들하고 차원이 다르시다. 하나님은 창조주이시다. 이렇게 설교를 시작하는 거예요. 그리고 25절, 또 무엇이 부족한 것처럼 사람의 손으로 섬김을 받으시는 것이 아니니 이는 만민에게 생명과 호흡과 만물을 친히 주시는 이심이라. 무엇이 부족한 것처럼 이방신들 섬기는 사람들 주로 어떻게 해요? 돈 많이 내고 제사를 정성스럽게 드립니다. 비나이다 비나이다 제물도 심지어는 뭣도 드려요. 동물만 드리는 게 아니라 사람도 드려요. 사람도. 응? 막 신을 달래려고 하는 거예요. 어르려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 왜요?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신 창조주시니까, 스스로 계신 하나님이니까, 창조주시니까, 어디에나 다 계신 하나님이니까 무엇이 부족한 것처럼 사람의 손으로 섬김을 받으실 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네. 하나님은 만민에게 생명과 호흡과 만물을 친히 주신 창조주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17장 28절 29절 우리가 그를 어떻게 해요? 힘입어 살며 기동하며 존재한다. 우리가 그의 소생이다. 사람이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셨잖아요. 그런데 우주에서 하나님을 닮은 영적인 존재라는 거예요. 유일한 영적. 동물은 영적인 존재가 아니에요, 여러분. 자연은요 영적이지 않아요. 근데 뭐가 있어요? 우리 안에 뭐가 있어요? 영혼이 있잖아요. 그래서 29절 이와 같이 하나님의 소생이 영적인 존재가 되었는데 너희들 왜 하나님을 금이나 은이나 돌에나 사람의 기술과 고안으로 새긴 것들로 우상으로 섬기냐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렇게 만물을 말씀으로 만드신 분인데 이게 지금 그리스 신을 막 섬기는 거거든요. 신상을 섬기고 기도하는 모습 막 그래요. 근데 너희는 왜 영적인데 너희보다 덜 피조물인 어떤 덜 만들어진 어떤 그런 존재, 자연, 동물, 곤충들 거기에 가서 우상으로 신으로 섬기냐는 거예요. 응? 지금 바울이 설교 내용을 이렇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레오바고 첫 번째 설교의 포문을 열었어요. 자, 다시 읽어봅니다. 뭐라고요? 우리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 되신다. 그리고 두 번째 뭐 읽어봅니다. 시작. 우리 창조주 하나님께서는 자비롭고 긍휼이 많으시고 은혜로우시다는 거예요. 자, 계속 읽어봅니다. 17장 26절 인류의 모든 족속을 한 혈통으로 만드사 온 땅에 살게 하시고 그들의 연대를 정하시며 거주의 경계를 한정하셨으니. 자, 아테네 그리스 사람들은요 이런 마음들이 있어요. 이런 마음이 있었어요. 아티카라고 해서 본인들이요 이 흙 중에 자기들이 태어난 땅을 어떻게 해요? 아티카 본토 흙에서 자기들이 태어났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자기들이 잘났다고 생각했어요. 자기들이 월등하다고 생각했고 다른 민족보다 우월했다고 생각했고 이렇게 그래서 뭐 이게 지금 옛날 아테네 학당인데 이게 플라톤이고 아리스토텔레스고 우리는 철학적이고 똑똑하고 우리는 대단한 민족이다 라고 했는데 바울이 뭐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렇지 않다. 창조주 하나님께서는 인류를 너희들처럼 막 아티카 흙에서 나오고 어떤 사람들이 대단하게 나오고 그게 아니라 한 혈통으로 만드셨다. 누구요? 첫 사람 이름 뭐죠? 아담으로부터 만드셨다. 그리고 만들어진 인류를 온 땅에 퍼져서 살게 하시고 그들의 연대를 정해주시기도 했다. 응? 그리고 그주의 경계까지 한정해 주셨다는 거예요. 한마디로 너희는 모두 다 피조물이다. 만들어진 창조주의 작품이다. 잘난 척하지 마. 잘난 척하지 말, 잘났다 말하지 말고 우리가 아티카 본토에서 났다고 얘기하지 말고 창조주 하나님을 잘 믿어라는 거죠. 바울은 그렇게 지금 설교하고 있는 것입니다. 17장 27절 읽어봅니다. 시작. 이는 사람으로 혹 하나님을 더듬어 찾아 발견하게 하려 하심이로되 그는 우리 각 사람에게서 멀리 계시지 아니하도다. 이 말씀이 좀 중요한데 여러분, 이 말씀을 바울이 왜 하냐면 실제 바울 당시에 아덴 그리스 사람들의 생각이 있었어요. 그건 뭐냐면 신들이 세상을 만들었다. 이게 지금 그리스 신들이거든요. 말도 안 되지만 하여튼간 이런 그리스 신들이 세상 만들었다. 그런데 그 신들이 우리에게 관심 없다. 관심 없어. 멀리 떨어져 있어. 멀리 떨어져. 그래서 그들은 우리보다 때로는 더 도덕적이지 않다는 거예요. 윤리적이지도 않고 멀리 떨어져 있어. 근데 바울은 얘기하는 거예요. 야, 너는 지금 그런 신들 믿지만 창조주 하나님, 자비롭고 긍휼이 많으시고 은혜로우신 하나님은 예수님을 보내주기 전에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기 전에도 사람들이 진정으로 창조주 하나님을 찾고자 했다면 충분히 이런 방법으로 찾을 수 있었다는 거예요. 어떤 방법이냐면 잘 보세요. 예수님 보내주시기 전이에요. 지금 예수님 오시기 전이에요. 하나님은 어떻게 하셨냐면, 자, 이 어린이가 있죠. 사람이에요, 사람. 하나님이요, 사람에게는 두 가지를 주셨어요. 뭐냐? 저 위에 빨간 글씨 읽어볼게요. 종교의 씨앗. 종교의 씨앗을 마음에 주셨어요. 씨앗이 이렇게 마음에서 씨는 이렇게 자라는 거잖아요. 씨앗을 주셨어요. 그래서 사람은요, 누구나 그 종교의 씨앗이 마음속에 있기 때문에 무언가를 믿고 싶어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믿든지 아니면 뭘 믿는 거예요? 우상을 믿게 돼 있는 거예요. 그리고 한 가지 더 주셨네요. 뭐예요? 선한 마음, 양심을 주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종교의 씨앗과 선한 마음을 주셨기 때문에 만약 예수님이 이 땅에 안 오시고 예수님이 2000년 전에 지금 오셨잖아요. 그 전에 있던 사람들 있잖아요. 그 전에 많이 옛날에 살았던 사람들이 만약 하나님을, 세상을 만든 신을 찾고자 했다면 어떻게 하면 돼요? 어떻게 하면 돼요? 자연을 보면 된다. 자연. 자연. 그래서 이 자연을요, 뭐라고 하냐면요, 이 한자어로 한번 읽어볼까요? 이게 중요한 한자입니다. 열개 보일시. 다시 한번 시작. 열개 보일시. 해석해 보세요. 뭐예요? 열어서 보여주는 걸 뭐라 그런 거예요? 다시 한번 시작. 열어서 보여주는 걸 두 글자로 뭐라고? 계시. 계시. 그래서 이 자연을 자연 계시. 그러니까 자연을 열어서 보면 우리 안에 뭐가 있어요? 종교의 씨앗과 사람 안에 선한 마음이 있기 때문에 누구를 찾을 수가 있는 거예요? 창조주 하나님을 찾게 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17장 27절 다시 읽어봅니다. 이는 사람으로 혹 하나님을 어떻게 해요? 더듬어 찾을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눈에 안 보이시는 분들이 더듬어서 무언가를 찾잖아요. 발견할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렇게 우상과 다른 자비하시고 긍휼하시고 은혜가 많으시고 사랑이 많으시다는 거예요. 자연을 보고 옛날 사람들이 그러니까 이렇게 자연을 보고 하다가 하나님을 발견하신 거예요. 자연 계시를 보고 자연을 열어서 보여주신 것을 보고. 그런데 이제 누가 오셨어요? 예수님이 오신 거예요. 이제는. 옛날에는요, 자연을 보고 어떤 사람들은 어떻게 할까? 어떤 사람들은 비나이다, 비나이다 산신령한테 가고 곤충학에 가고 동물 섬기고, 어떤 사람은 하나님이 계시는구나 할 수 있었어. 그런데 이제는 누가 딱 기준이 됐어. 누가? 예수님이 딱 오신 후에 어떻게 해요? 오른쪽 화면 볼까요? 옛날에는 자연 계시로만 창조주 하나님을 알 수 있었지만 지금은 불가능해요. 왜? 예수님이 오셔서 우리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서 달려 돌아가시고 부활하셨기 때문에. 그래서 옛날에 주셨던 걸 뭐라고 그랬어요? 자연 계시, 열어서 보여준다. 이제는요, 성경, 그렇죠? 예수님의 말씀과 삶과 사역과 하나님의 말씀이 기록된, 그래서 이걸 특별한 계시라고 해서 뭐라고 하는 거예요? 특별 계시라고 하는 거예요. 성경을 특별하게 열어서 보여준다. 예수님 오신 이후에는요, 이제 자연을 통해 하나님을 알 수 있는 게 아니라 뭘 통해 하나님을 알 수 있는 거예요? 성경을 통해 예수님을 알 수 있고 성경을 통해 믿음을 갖게 하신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는 아까 두 가지 하나님에게 복습해 볼게요. 뭘 주셨죠? 종교의 씨앗과 양심을 주셨잖아요. 그래서 자연으로만 계시를 열어서 보여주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간과하셨다. 간과라는 건 넘어가 주셨다는 거예요. 그러나 이제 예수님이 약속대로 오셨기 때문에, 예수님이 기준 되셨기 때문에, 자, 여기 읽어봅니다. 시작. 더 이상 누구도 이 사실을 부인할 수 없다. 더 이상 선한 마음으로 살아가는 것만으로만 넘어가 주시지 않는 거예요. 선한 마음, 양심을 가지고 사는 건 너무 중요하죠. 그러나 예수님 전까지야. 그거는 예수님 전까지. 예수님 이후에는 선한 마음, 착한 마음, 성실한 마음으로 살아가는 것만으로 안 돼요. 왜요? 예수님이 오셨으니까. 우리 죄 때문에 다 달려 돌아가셨으니까 예수님 믿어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까지 바울이 얘기합니다. 가짜 신 믿고 산 거 다 회개하고 이제 예수님 믿어라. 창조주 믿어라. 그 얘기예요. 그리고 이제 세 번째 바울의 설교 내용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자, 읽어봅니다. 시작. 창조주 아버지께서 옛날과 달리 누굴 보내주신 거예요? 그의 아들 예수님 보내주셨으니까 회개하고 믿어라.
자연으로 안 돼. 이제 자연으로 하나님을 알 수 있는 시대가 아니에요. 양심으로 하나님을 알 수 있는 시대가 아니라 누구로요? 예수님. 그리고 예수님 이후에 뭐요? 성경으로 하나님을 알 수 있는 시대가 됐고, 그래서 너희들 회개하고 믿어야 된다. 하나님이 더 이상 넘어가 주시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17장 31절, 이는 정하신 사람으로 하여금 천하를 공의로 심판할 날에 작정하시고 이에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것으로 모든 사람에게 믿을 만한 증거를 주셨습니다 하니라. 그러니까 아까 다시 보세요. 예수님을 죽은 자 가운데서 어떻게 십자가에서 죽으셨고 돌무덤이 열려서 어떻게 해요? 부활하셨잖아요. 그것이 모든 사람에게 이제 믿을 만한 증거라는 거예요. 더 이상 자연 계시, 자연이 하나님을 증거하는 어떤 증거가 될 수 없어요. 그래서 마지막 날에는 누가 오세요? 다시 예수님이 오실 때는 과거에 죽었던 사람들과 살아있는 사람들 모두를 예수님이 뭐 하는 거예요? 심판주가 되시는 거예요. 응? 공의로 세상을 심판하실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너희 지금 창조주 하나님 믿으라는 거예요. 아덴 사람들아, 너희들 그리스 신 믿으면 안 돼. 응? 가짜 신이야. 하나님 믿으라는 거예요. 지금 창조주 하나님. 근데 하지만 어떻게 했을까요? 아레오바고에서 지금 설교 열심히 했죠. 근데 어떻게 해요? 이 그림 보세요. 32절. 그들이 죽은 자의 부활을 듣고 어떻게 해요? 어떤 사람은 조롱도 하고 어떤 사람은 이 일에 대하여 내 말을 다시 듣겠다 하니. 조롱해, 조롱. 복음을 증거하는데 지금 조롱해요, 조롱. 얼굴 보세요. 조롱하죠. 그리고 그냥 다 재밌는 얘기네. 또 다음에 해줘. 그런 자세입니다. 33절. 그래서 이에 바울이 어떻게 해요? 떠났어요. 떠났어요. 아덴을 떠났습니다. 그런데 34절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몇 사람이 그를 가까이 하여 믿으니 그 중에는 아레오바고 관리 디오누시오와 다말이라 하는 여자와 또 다른 사람들이 또 있었더라. 자, 바울의 전도여행이 이제 1차, 2차, 3차, 나중에 로마 감옥에서 또 풀려나서 4번 갑니다. 4번. 근데 이 아덴에서가요, 어떻게 보면 복음에서 가장 적게 믿었어요. 그런데요, 뭐예요? 우리들은요, 이 아덴 같은 도시, 얼마나 이 막 진짜 철학, 인간의 철학과 악함이 가득합니까? 그래도 복음 전해야 돼요. 왜요? 말씀을 듣는 사람이 있잖아요. 말씀 듣는 사람이 있잖아요. 그래서 복음 증거해야 되고, 세상이 진화론 말할 때 뭐 말해야 돼요? 창조론 말할 수 있어야 돼요. 응? 학교에서 진화론 가르칠 때 그걸 막 대항해서 막 그 자리에서 싸우지 않지만 어떻게 해요? 마음으로 창조론 굳게 믿고 그것을 가르치고 사람 옆 친구한테도 가르쳐 줘야 되죠. 그러니까 여러분 정리하겠습니다. 말씀. 사람이 하나님을 믿어야 하는 이유는 뭐예요? 첫 번째 뭐였어요? 하나님은 창조주시기 때문에. 두 번째 뭐예요? 하나님께서 자비롭고 긍휼이 많으시고 은혜로우신 하나님. 그리스 신들하고 차원이 달라요. 하나님은 딱 만들어 놓고 멀리 떨어진 분이 아니라 어떻게 해요? 자연을 통해서 하나님을 더듬어서 찾아갈 수 있게 하신 하나님. 그리고 또 누굴 보내주셔? 가장 결정적으로 예수님 보내주셨잖아요. 예수님. 그리고 그 성경을 우리에게 전해주셨어요. 하나님이 사람들을 통하여. 그 성경이 다 나오는 거예요. 특별한 계시. 하나님이 열어서 보여주신 성경을 보면 예수님 믿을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 친구 그래요. 진리가 이렇기 때문에 오늘 복음을 잘 증거해야 되고 특별히 무슨 론? 창조론을 잘 전하시는 여러분 되시길 원해요. 진화론을 믿으면 안 됩니다. 이 말씀 꼭 믿고 의지해서 오늘 이 우리가 살고 있는 이 학교 그리고 사회 보면요, 아덴하고 똑같아요. 인간의 지혜, 인간의 철학, 인간이 최고다, 인간이 잘났다 하는 거는 다 조금 그래요. 그런데요, 우리는 이런 상황 있을 때 누구처럼? 바울처럼 복음을 증거해야 돼요. 예수님과 함께 믿음으로 동행해야 돼요. 그러니까 살아내면서 귀한 말씀의 전도자가 되어야 돼요. 여러분 그렇게 하실 수 있죠? 그것을 기억하고 여러분 꼭 하나님 잘 믿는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람이 하나님을 왜 믿어야 합니까? 하나님이 절대 주권자, 창조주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피조물이기 때문에 하나님 믿어야 되고, 또 하나님은 이방의 많은 우상들과 달리 자비롭고 은혜롭고 긍휼이 많으신 분이라서 이 자연을 보고, 예수님 오시기 전에 자연을 보고 창조주를 더듬어 찾아가게 하셨던 그 하나님을 기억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오시고 난 후에는 특별한 계시, 열어서 보여주시는 성경을 통하여 예수님을 더 알려주시고 예수님의 말씀과 삶과 사역과 하나님의 뜻을 우리에게 전하셨음을 고백합니다. 그래서 사람이 하나님을 믿어야 함을 기억하고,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 코로나 기간이고 여러 가지 힘들고 어렵지만 하나님을 굳건히 믿고 창조주 그 하나님을 믿고 귀한 전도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친구들 붙잡아 주시고 특별히 코로나 바이러스 마지막까지 감염되지 아니하도록 우리 모든 가족들 지켜주시고, 아버지 또 우리도 마스크 잘 쓰고 손 잘 씻고 해야 할 일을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사람 하나님 꼭 사람들 하나님 잘 믿어야 되고 여러분 친구들도 하나님 잘 믿어야 되고 만날 수 없다면 온라인으로 잘 이 복음을 증거하고요. 또 마스크 잘 쓰고 손 잘 씻고 해서 우리 곧 만날 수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만나서 우리 못다는 성경학교도 하고요. 우리 또 너무 보고 싶어요. 우리 친구 너무 예쁘고 착한데 우리 친구들 건강하고 공부도 열심히 하고 우리 그러면 또 하나님 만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 소망하면서 우리 오늘 말씀 마치겠습니다. 항상 건강하고 축복합니다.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